가지고요. 뭐 버니데이란다. 버니데이도 있고 버니케어라는 게 있어요. 그걸 했던 팀인 것 같은 거예요. 아기를 잘 보니까. 그래서 그 친구인가 하면서 물어보지는 못했지만 혹시 틀릴까 봐 무서워서 여쭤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재방문 고객님을 만났었습니다. 네. 뭐 딱히 제가 어제 너무 할 게 많았어서 화장실 청소를 하고 이런 걸 하느라 이제 그 친구를 봐주진 못했는데 또 재방문 고객님이 있어가지고 너무 고마웠어요. 그리고 어제 한 분 더 있었습니다. 그때 음식까지 드시고 가셨나? 라는 기억이 있는데 한 분이 오셔가지고 재방문 고객이라고 하셨어요. 그분도 역시 네, 안녕하세요. It's 엔젤타임 반갑습니다. 유엔젤입니다. 안녕, 반가워요. 자, 오셨으면 자기소개하고 저랑 친해집시다. 그래서 그 재방문 고객님께서 오셔가지고 선생님 저희 또 왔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재방문 고객님이신가요? 아니, 재방문 고객입니다 먼저 그러셨던 것 같아요. 재방문 고객입니다 이러길래 아 하면서 저 보신 적 있나요? 이러니까 재방문 고객님이래. 그래서 아 맞아요, 맞다 맞다, 어머님 보니까 애기 보니까 좀 기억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거의 막바지에 기억을 했는데 그분을 만날 때 어머님만 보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야. 근데 애기가 밥을 먹었던 것 같은 거야. 어렴풋이 생각을 다시 해보니까. 그래서 결국은 그 친구랑 그 친구 오빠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남자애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왔었니? 하면서 애기를 보고 이제 놀이터에서 놀고 있단 말이에요. 저희가 이제 미끄럼틀이 있고 회전목마가 저기 멀리 있고 그 다음에 창가가 딱 보이는데 오락실도 딱딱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공 같은 거 놀 수 있는 막 골대 같은 거나 축구공 한 4개 정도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요렇게 해가지고 막 그 뭐지 저희가 이제 오래 달리기 할 때 쓰는 깔때기 있잖아요. 그거랑 이제 고리, 애들 이제 고리 걸고 놀라고 고리 같은 거 약간 훌라후프 할 수 있는 고리 같은 거 다다다닥 넣어놓고 몇 개 많이 있고 그래서 저 아, 안녕하세요. It's 엔젤타임 반갑습니다. 지금은 크리스마스 버니 저희 키즈 카페 썰 풀고 있어요. <laughs> 네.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고객님께서 이제 얘기를 하시기를 되게 선생님이 친절하셔서 기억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아, 저희 친절했나 이렇게 하니까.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슬쩍 가서 물어봤어요. 혹시 오늘도 괜찮았나? 오늘도 좀 친절했었나요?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러니까 괜찮으셨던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오셨나봐. 이 친지타임 다시 왔네. 어서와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 네. 지금 크리스마스에만 두 팀이 재방문 고객님이 있으셨고요. 애들이 졸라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선생님이 되게 좋았나 봐. 내가 되게 좋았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왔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너무 재밌었습니다. 버니에서 그 크리스마스 보내면서 이제 같이 슬라임도 하고 그랬어요. 슬라임도 하고 이렇게 만질만질하면서 놀았는데 너무너무 재밌었던 기억이 납니다. 예. 재방문 고객, 자, 이상 재방문 고객 2명의 썰이었고요. 크리스마스 때 선물같이 재방문 고객님을 만나서 이제 단골을 <laughs> 만드는 그런 유엔젤의 모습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다른 썰 풀어드릴까요? 대천사님과 있었던 썰 중에는 진짜 비몽사몽 썰도 있고 되게 재밌는 썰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어떤 썰 먼저 풀어드릴까요? 만났을 때 있었던, 부산 가가지고 있었던 썰 풀어드릴까요? 아니면은 근데 제가 그때 너무 아팠어가지고 저도 진짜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그 대천사님 자꾸 따라다녔던 <laughs> 기억만 나거든요. 그랬어서 네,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. 예. 근데 누구냐? 누구길래 좋아요만 주고 튀는 거야? 누구야? 누구냐? 넌 조티가 어딨어? 조티가 계속 얘기를 들어줘야지. 아? 내가 이 시간밖에 시간이 없다고 했는데 나를 보고 싶지 않은 것이냐? 정녕.